네, 안녕하세요. 팀터바인 이정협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팀터바인 이유환 팀장입니다.
이번 한 주도 스타트업 컨설팅팀 팀터바인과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가 함께 만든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세요. 네, 그럼 먼저 이번 주도 투자 유치와 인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 스타트업 크립토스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크립토스는 단일 세포 유전체 분석 스타트업으로 이번에 육십일억 원 규모의 프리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기존 암 치료는 샘플한 다수 세포로부터 유전체를 한꺼번에 추출해 암 관련 변이 평균값을 구하고 이를 치료에 적용했었죠. 때문에 분석에서 빠진 미세 변이에서 살아남은 암이 재발하는 악순환이 나타날 수 있었습니다. 반면 크립토스가 개발하는 단일 세포 분석은 생명체 기능 최소 단위인 세포별로 유전체를 분석해 정확한 질병 분석과 치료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이 암 진단을 받은 뒤 생존율이 오르는 이유는 치료보다 조기 발견 영향이 크다고 하죠. 그러나 현재 조직 단위 검사로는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크립토스가 개발하는 기술을 통해 암 조기 치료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면 정말 역사적인 발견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최저가 명품을 찾아주는 이커머스 플랫폼 트렌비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트렌비는 전 세계 명품 가격과 상품 정보를 일목요연하게 보여주는 검색 엔진과 상품 자동관리 로봇을 기반으로 명품 가격 검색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사십억 원 규모의 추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트렌비는 칠십억 원의 누적 투자금을 기록하게 되는데요. 트렌비는 하루 만에 배송하는 블랙 배송을 통해 인기 상품을 당일 배송한다는 목표로 서비스 품목과 규모를 키우고 있습니다. 명품 디자이너 브랜드뿐만 아니라 컨템포러리 브랜드 유통을 위한 포석을 다지면서 최저가 구매 가능한 패션 유통 트렌드를 만들겠다는 구상이라고 합니다.
트렌비는 서비스 출시 이 년 만에 누적 매출액 오백억 원을 달성할 만큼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서비스라고 하죠. 이번 투자를 통해 더욱더 공격적으로 해외 소싱을 위한 인력과 해외 파트너를 늘려간다면 한국 명품 패션 커머스에서 정말 독보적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행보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인력관리 솔루션 스타트업 푸른밤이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출퇴근 시간 기록과 급여 계산 자동화 서비스 알밤을 운영하는 회사 푸른밤이 이십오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푸른밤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근거리 무선통신 기술 비콘을 이용해 출퇴근 시간을 기록하는 앱을 런칭한 바 있는데요. 근무 스케줄 관리, 자동 급여 계산, 직원 채용을 포함해서 직원 관리 전 영역에서 서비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투자금으로는 핀테크 기업으로 방향전환에 나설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금융기관과 제휴해 핀테크 서비스를 준비했으며 내년 초 근무 이력과 급여 이체 정보 기반 저금리 가불 서비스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를 이용하면 신용정보가 부족해 제일 금융권 대출을 받지 못한 금융소외계층도 근무 이력을 바탕으로 소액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네, 에이치알 분야의 스타트업들은 정말 꾸준히 나오고 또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정 산업의 부침을 떠나 전체 기업들의 수는 언제나 늘어나고 그들에게는 공통적으로 에이치알 기능이 필요하기 때문일 텐데요. 푸른밤의 케이스는 이 에이치알 솔루션을 운영하며 얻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요즘 주목받고 있는 대안신용평가 모델을 구축하려는 것 같습니다. 정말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패션 스타트업 에프엔에스 홀딩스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패션 매거진과 소셜미디어를 융합한 모바일 서비스 플랫폼 패스커를 개발하는 스타트업 에프엔에스 홀딩스가 팔억 원 규모의 프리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쓰리디 기반의 패션 에스엔에스인 패스커는 연내 개발을 마치고 정식 론칭할 예정인데요. 멀티미디어 렌더링 기술을 사용해 웹 브라우저 기능의 한계를 극복하고 고화질 이미지나 쓰리디 렌더링 기술을 동반한 동적인 콘텐츠로 사용자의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직 서비스 런칭 전임에도 이 정도 규모의 투자를 받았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닐 텐데요. 그만큼 훌륭한 서비스가 나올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리며 이를 기반으로 멋진 서비스를 런칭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어서 디지털 마케팅 에이전시죠. 리메이크 디지털의 투자 유치 소식입니다. 전해주시죠.
네, 에이아이 기반 광고 디자인 플랫폼 크롤로를 개발해 디지털 퍼포먼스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리메이크 디지털이 오억 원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리메이크 디지털은 마케팅을 집행하는 기업이 콘텐츠 제작 과정에서 병목 현상과 단순 반복 작업으로 인한 비효율을 겪는다는 데 주목해 오브젝트 인식과 labeling을 비롯한 컴퓨터 비전, 자연어 처리 기술을 이용해 디자인 영역에 적용했는데요.
네, 마케팅 매체의 수와 콘텐츠량이 증가하면서 광고 제작을 위한 단순 노동량 또한 크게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마케터들이 일에 치여서 창의적인 영역에 집중하지 못하는 게 현실이라고 합니다. 리메이크 디지털의 서비스 크롤로가 이러한 디자인 공수를 효율적으로 줄여주고 적은 비용으로 창의적인 마케팅을 가능하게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주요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올해 연간 벤처 투자액이 지난해 역대 최고치인 삼조 사천이백사십구억 원을 넘어 약 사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중소벤처기업부와 한국벤처캐피탈협회가 올해 일월에서 구월 신규 벤처 투자는 삼조 천사십이억 원, 벤처 펀드 결성액은 이조 사천이백구십억 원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벤처 투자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 이조 오천칠백사십구억 원에 비해 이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벤처 펀드 결성액은 지난해 이조 천구백팔십사억 원에 비해 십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업종별로 보면 생명공학 관련 업종 투자금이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해 가장 각광받는 분야로 떠올랐습니다.
네, 이 고위험 투자로 분류되는 벤처 투자 금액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점이 정말 인상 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투자가 증가하는 원인은 뭐로 분석되고 있을까요?
네, 벤처 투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이유는 투자 및 출자금에 대한 소득공제, 투자 수익에 대한 비과세 등 세제 혜택과 더불어 투자금에 대한 회수도 원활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개인 엔젤 투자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벤처펀드 투자 시에는 십 퍼센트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으며 법인이 벤처펀드에 출자할 경우 오 퍼센트 법인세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확실히 소득공제라는 메리트가 투자하려는 사람들한테 아주 좋은 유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이 벤처 투자금에 대한 회수, 이 회수는 잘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네, 그 부분 또한 아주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 상반기까지 회수 총액을 보면 투자 원금 대비 일 점 팔 배를 회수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업종별로는 게임 분야가 삼 점 팔 배로 가장 높은 수익 배수를 보였으며 이어 생명공학 이 점 칠 배, 정보통신 서비스 이 점 일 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스타트업의 빠른 성장에 투자는 정말 필수적인 요소죠.
그런 의미에서 벤처 투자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건 정말 고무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 투자 금액뿐만 아니라 투자 업종도 더 다변화되어 일부 인기 산업이 아닌 좀 더 다양한 영역에서 성공 사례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스파크 플러스가 공유 전동 킥보드 킥고잉을 운영하는 올룰로와 제휴를 맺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번 제휴를 통해 스파크 플러스 입주사는 킥고잉 비즈니스를 할인가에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킥고잉 비즈니스는 기업 임직원들에게 할인된 가격으로 킥고잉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용 제휴 서비스인데요. 이를 통해 테헤란로에 위치한 스파크 플러스 전 지점 입주사 임직원 출퇴근 및 단거리 이동 편의가 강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이 단거리 모빌리티 서비스와 코워킹 스페이스의 협업 사례가 나왔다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휴사 할인 외에 또 다른 서비스도 있을까요?
아, 네, 물론 있습니다. 또한 스파크 플러스는 킥고잉 전용 주차구역인 킥스팟을 선릉 삼 호점에 설치했는데요. 지정된 킥스팟을 통해 시민 통행에 방해되지 않는 주차구역을 확보했다는 설명입니다.
네, 이거 아주 좋은 무브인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제 공유 킥보드의 문제점 중 하나가 무분별하게 길거리에 방치되어 있었던 킥보드들인데요. 이번 제휴를 통해 이 문제 또한 완화시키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멋진 협업 사례가 계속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행사와 공모 소식입니다. 한국푸드테크협회와 코엑스가 이달 이십일일에서 이십이일 양일간 코엑스 푸드위크 주간에 맞춰 이천십구 코리아 푸드테크 컨퍼런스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번 행사는 국내외 푸드테크 시장 기업과 미래식품, 아이씨티와 식품 생산과 보관, 유통 그리고 판매 등 기술을 접목한 푸드테크의 모든 것을 알아볼 수 있는 자리로 마련된 것인데요. 대체식품과 공유주방 등 최신 트렌드에 대한 인사이트도 공유한다고 합니다. 대체식품 전도사로 알려진 브루스 프레드릭 굿푸드 재단 씨이오, 이현재 우아한 형제들 이사, 이동훈 오픈더 테이블 대표, 황성재 라운지랩 대표 등이 강연에 나선다고 합니다.
네, 대체식품과 공유주방은 푸드테크 업계에서도 정말 핫한 주제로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는 국내외 연사가 인사이트를 공유하는 만큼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이 참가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서울창조경제혁신센터가 오는 이십이일 오비맥주 서울창업허브 한국무역협회와 오비맥주 by 서울창조경제혁신센터 글로벌 스타트업 meetup을 연다고 하는데요. 소식 전해주시죠.
네, 글로벌 스타트업 밋업은 국내 스타트업과 한국 기업 사이 글로벌 파트너십 구축과 협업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된 행사인데요. 사 회차인 이번 자리에는 오비맥주가 스타트업 상생 모델을 제안할 계획입니다. 협업에 나설 핵심 주제는 친환경, 신사업, 프로세스 최적화 세 개 주제이고요. 이 분야에 대한 시제품 혹은 제품을 보유한 스타트업은 솔루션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일 차 심사를 거쳐 선발된 스타트업은 오는 이십이일 오비맥주와 일 대일 비즈니스 미팅을 갖게 됩니다.
네, 정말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최종 선발된 스타트업에게는 사업 연계, 멘토링, 투자 검토, 글로벌 지사와 해외 사업 연계를 지원받는다고 하니까 많은 스타트업들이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오비맥주에서 하는데 오비맥주 자체 그 맥주는 지원이 안 나오는지 궁금한데 다녀오신 분들 꼭 저희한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팀터바인이 준비한 한 주간의 스타트업 주요 뉴스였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위클리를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뉴스와 관련된 보다 더 자세한 소식은 벤처스퀘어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와 함께합니다.
네, 지난 금요일 한국벤처캐피탈협회에서 운영하는 제이십구 기 벤처캐피탈리스트 전문가 과정 필수 교육이 끝났다고 하는데요. 이번 교육을 수료하신 백칠십여 명의 벤처캐피탈리스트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